새벽 5시 공허하다. 일찍 자기로 했는데 또 자나깨 씨바 또 밤샜네. 아, 몸 상태 안 좋아가지고 또 씨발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려고 운동하려고 그랬는데 미쳐버리겠네. <laughs> 패턴이 쉽게 안 바뀌어지네. 아이고. 우리 조상들은 <laughs> 강남에서 땅 안 사고 뭐 했냐. <laughs> 조상도 존나 웃기네 레알로. 그래, 그러게. 강남에 지금 한 1000평만 사놨어도 얼마겠냐 지금. 그냥 떵떵거리면서 살 텐데. 레미한테 찍었던 거 생각나네. 부장님, 대체 어떻게 했길래 내 여친이 바람이 나고 아, 땅을 왜 안 산 거야 왜?
여기 와봤던 것 같아. <laughs> 뱃속에 있는 것도.
네, 배수의 가능하세요.
아,
아, 봉준이가 땅 안 사가지고 씨발 봉준이 탓했던 거 생각나네. 아, 봉준이 연기 잘하더라. 귀엽다고? 이거 존나 꼴보기 싫지 이거. 나 이번에 그 미용실 가가지고는 머리 좀 약간 많이 쳐내려고. 앞머리 좀 짧게 쳐야겠다. 너무 빨리 긴다 머리. 너무 다디스크를 많이 봤더만. 이거 머리 꼬이는 거 좀 보기 싫지. 이번에 내려가면은 이제 샵에 가지고 앞머리 좀 짧게 친 다음에 폼 좀 위로 좀 볼륨 좀 많이 줘야 되겠다.
오빠 머리 좀
왜? 머리 좀 지저분하지? 좀 더 기르려고 해.
앞머리를 이렇게 내려.
이러면 나 눈 찔러서.
여기서 일자로 자르라고.
이거 뭔데?
이렇게 넘기지 말고 이렇게만 내려서 일자로 살짝 볼륨 줘갖고 일자.
아, 넘기지 말고 내려서 볼륨 폼 하라 했지. 자르고 옆에 기르고.
어. 옆에는 뭐 지금도 괜찮고. 그게 훨씬 나을 것 같은데?
근데 머리 넘기는 게 습관이 돼가지고.
그치? 이거 내리면 안 넘겨진다.
매력 있다고 감사드립니다. 고마워요. 내일 이제 제모하러 가려고. 내일 아니면 수요일에 제모하러 가. 내일이 수요일인가? 내일 아니면 목요일날 제모하러 가려고. 아, 또 제모하고 나면 존나 어려 보이니까 제모 한번 해야지 또. 몸 좀 괜찮아졌으니까. 예약해놨어. 근데 내 예약은 해놨는데 시간 안 잡아가지고 내일 전화 한번 해봐야 돼 병원에. 수염 제모한다고 한 지 3개월 지났는데 안 믿는다고. 내가 아파가지고 못 갔잖아. 한번 했었는데 계속 5달 동안 지속적으로 찢었어야 되는데 아픈 바람에 3개월 동안 못 갔었잖아. 제모가 인중이 제일 아파. 피부가 여려가지고. 야, 너무 늦었죠? 오늘 제모하고 왔는데 너무 늦었네요. 깨끗해졌습니까?
와, 존나 아파 죽는 줄 알았다 레알. 와, 오랜만에 진짜. 와, 제모하니까는 존나 아프더라고. 와, 진짜 2, 3분 동안 고통 존나 받았어. 그대로라고? 연해지지 않았냐 지가? 가까이서 보면 존나 연해졌어. 확실히 맞지? 티나지? 맞아? 이게 원래 한 4번 연속 지져야 티가 많이 납니다. 시간 지나면 한 2, 3일 지나면 확실히 티나요. 확실히 좀 깨끗해졌어. 연해졌어. 수염 지지고 왔습니다. 존나 아팠어 진짜 레알로. 아니 의사 선생님이 바빠가지고 내가 10분 늦게 갔거든? 너무 바빠가지고 아이디 병원. 와, 씨발 마취크림 바르자마자 지지더라고. 원래 마취크림 바르고 한 2, 3분 있다가 지져야 되는데 마취크림 바르자마자 1초 뒤에 바로 지졌어. 와, 존나 이거 아무나 하는 거 아닙니다 진짜로. 개고통 진짜. 인중 찢이는데 죽는 줄 알았다 진짜. 와, 하지 마세요 남성분들 진짜로. 이 방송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한 거지. 보기 싫다 그러니까는 진짜. 아, 살면서 다시 하고 싶진 않은데 또 4번 더 가야 된다 진짜. 지속적으로 한 달마다 4번 가야 돼요. 아, 말 안 되는 거죠. 상남자가 귀엽다니.
이거 다 없어지려면 한 6개월 걸리겠다.
수염? 한 3개월 전 3번 찢으면 될걸?
응. 아니, 한 5번 지져야 될 것 같은데?
어차피 지져야지.
없으니까 진짜 훨씬 낫다.
없는 게 낫다고?
응.
오늘 수염 지지고 왔는데 티가 안 나냐 왜? 새벽 되니까? 아, 수염 지금 한 10번은 지져야겠다 진짜 최소.